평안하셨지요? 오늘은 마가복음 소그룹 교재 십사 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다 라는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 이어서 주님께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한 절씩 살펴보면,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저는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주목해 보길 원하는 것은 지금 이 길을 떠나자고 하시는 분, 배를 타고 가자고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삼십육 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예수님이 타신 배와 또 제자들이 타고 있는 이 배 가운데 또 뒤이어 다른 배들도 함께 오더라는 거예요. 삼십칠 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님이 가자고 하시는 길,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길에도 광풍이 일어날 수 있고 또 배에 물이 가득 찬 것처럼 위기가 있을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믿음의 식구들이여, 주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큰 배였을까요? 작은 배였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열대 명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그렇게 큰 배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지금 주님이 이 배에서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배에 이 광풍으로 인해서 이 바닷물이 들어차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추측해보면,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면 예수님이 누워 주무시고 계시는데 지금 배에 물이 가득했으니까 온 몸이 물에 잠기시지 않으셨을까? 혹은 주님의 옷이 다 젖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거죠. 주님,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 제자들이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제자들의 생각에는 주님이 당연히 우리를 위해서 무언가라도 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 어쩌면 이건 당연한 건지도 몰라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인생의 위기가 닥쳤을 때 인생의 위기 가운데에서 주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 당연한 것이죠. 그, 그런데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주님은 제자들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 상황 가운데에서 바람을 꾸짖고 바다더러 광풍더러 잠잠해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고요해라 이렇게 명령하세요. 그랬더니 바람이 멈추고 아주 잔잔하여졌다. 마치 언제 그 광풍이 불었나는 듯이 이 바람의 이 소요가 모두 사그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지나갈 때 왜 이곳에 광풍이 이렇게 불 것인가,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봐야 하는데요. 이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이 기압과 또 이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라고 말하는 이 바다에서 불어 올라오는 이 기압과 바람 사이에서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그곳에서는 이 회오리 바람과 같은 광풍과 같은 바람이 일어서 어부들이 목숨을 잃는 일들이 여러 번 있었다고 해요. 이처럼 큰 위기를 맞이했을 때 어쩌면 어부들이었던 제자들은 그 위기가 더 크게 다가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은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바다와 바람을 향해서 잠잠해라, 아주 고요해라 이렇게 명령하시고 그것이 잔잔해졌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지금 누구와 함께 있느냐? 그것을 안다면 과연 무서워할 필요가 있겠느냐? 주님이 이 광풍 가운데 누워 계셨던 이유, 어떤 자연 만물의 반응조차도 우리 주님을 해할 수 없음을 주님 다 알고 계신 것이죠. 주님의 말씀에 온 우주 만물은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임을 주님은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 천지의 주재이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너희가 무서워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 주님이 함께 한다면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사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아직 주님의 본 모습을 깨닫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은 주님이 주무실 때 깨우시면서 이렇게 말했잖아요. 선생님이여, 이런 고백을 했잖아요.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스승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구원자요, 참 하나님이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며 예수님은 탁월하신 선생님일 뿐 아니라 능력이 크신 주권, 주권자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가지 비유로 천국의 비밀을 말씀하시던 주님은 네 가지의 기, 기적을 통해서 권능을 나타내 보이시는데요. 자연을 다스리고 귀신을 굴복시키고 병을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을 통해서 이 땅의 구원자로 보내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시간 자연을 다스리는 창조주로서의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기 원합니다. 말씀의 씨를 뿌리며 일 번, 하루 종일 무리와 제자들을 가르치신 예수님은 몹시 피곤하셨습니다. 해가 졌을 때 예수님은 어디로 가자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건너편으로 가자 이렇게 말했죠. 이 번, 피곤한 불편한 뱃머리에서 깊이 잠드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희가 예습했던 지체들은 평온하다, 평온해 보이신다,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근데 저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피곤하시구나. 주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많은 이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 참 피곤한 일이구나. 우리 역시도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는 참 피곤한 일이구나 이런 생각도 같이 해보았습니다. 삼 번, 바다 가운데에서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큰 광풍이 일어났고 물결이 배에 부딪혔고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이 선장되어 주시고 목자 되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런 광풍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 번, 하나님의 아들이요 창조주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배가 무서운 폭풍을 만났다는 사실을 놓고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믿음의 삶은 고난이 없다. 믿음의 삶은 행복한 일만 있다. 이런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에도 고난이 있어요. 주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에도 고난이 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도 고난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요. 예수님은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할 때 풍랑을 만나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나타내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오 번, 우리의 신앙생활은 만사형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도 잘하고 죄를 지은 일도 없는데 고된 시련을 얼마든지 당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 같이 한번 태어나고 한번 죽지요. 모두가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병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인생은 반드시 한번 태어나면 죽게 돼 있는 것이고 고난도 또 풍파도 어려움도 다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고아처럼 버려진 자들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신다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위로가 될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살펴보며 깨달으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사람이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봐라. 인생에게는 형통한 날이 있는데 그때는 주님이 주신 형통으로 말미암아 기뻐해라. 그러나 인생의 곤고한 날도 반드시 오게 되어 있는데 그때에는 너의 삶을 되돌아보아라. 바로 이 형통과 곤고 두 가지를 하나님이 함께하게 하사 사람이 장래일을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한치 앞도 깨달을 수 없는 것, 바로 그것이 인생이다. 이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육 번, 폭풍을 만났을 때 제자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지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한 말 중에는 어떤 의미와 감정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는가? 긍정적인 또 믿음으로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이 원망스럽고 주님께 불만 섞인 모습으로 말하고 있지요. 칠 번, 당신도 비슷한 불평과 원망이 섞인 말을 예수님께 한 일은 없는가? 믿음의 식구들과 같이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원망을 참 많이 했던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불만하는 마음도 불편한 마음도 많았던 것 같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오히려 가져야 하는 마음은 주님이 믿음으로 하실 것을 바라보는 거죠. 고난이 있을 때 주님, 주님의 뜻을 보여주옵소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팔 번. 잠에서 깨신 예수님은 먼저 무엇을 하셨는가? 바람을 꾸짖으셨고요. 바다에게 잠잠하라, 고요하라 명령하셨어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가? 예수님은 창조주이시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전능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의 말씀 때문에 모든 것이 고요하고 잔잔하게 되고 순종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역시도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의 순종을 살아가는 우리 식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 번, 예수님은 누구를 무엇 때문에 꾸짖으셨는가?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나와 함께하는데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왜 이 땅의 광풍 때문에 죽을 것을 두려워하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십 번, 제자들에게 믿음이 문제가 되었는가? 특히 어찌, 또 다른 사본에는 어찌 아직도라는 표현처럼 하는 말이 주는 교훈을 생각해보라. 아직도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느냐? 그저 주님을 선생으로만 따라다니고 있는 것이냐? 바로 이것이 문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식구들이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우리의 주인으로 믿고 계십니까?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참 평안과 참 위로와 참 소망을 주실 영원하신 구원자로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고난 중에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구하며 하늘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삶의 열매를 거두며 바람을 꾸짖으며 바다를 잠잠하게 하는 모습 속에서 예수님이야말로 자연을 다스리는 능력을 지니신 주권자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이 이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폭풍을 만났더라도 다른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당신은 어떠하십니까? 인생의 항로를 가다가 폭풍을 만날지라도 흔들리지 않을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런 흔들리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있는 믿음이 저와 우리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항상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